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유엔이 북한 인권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네, 아주 잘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북한 인권에 대해서 끊임없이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북한, 사실 저는 통일부를 폐지하고 국제 북한 인권위원회를 만들어야 된다. 국제 세력들과 함께 북한 인권에 대해서 끊임없이, 다른 거 없어요. 북한에 대해서는 국방부가 강력하게 대응하고 외교부는 외교부 나름대로 하고 통일부는 없애야 됩니다. 통일부 없애고 그 돈을 아껴가지고 국민에게 되돌려주고 북한 인권위원회가 있으면 된다. 국제 북한 인권위원회가 있어서 북한에 대해서는 인권을 끊임없이 얘기를 해야 된다. 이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정부도 유엔 북한 인권 결의안 채택을 환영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북한으로 송환되는 북한 주민들의 강제 실종, 자의적 처형, 고문, 부당대우, 국제규범에 부합하지 않는 인권 위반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적어도 북한 주민들이 해외여행, 유학, 이민 이게 좀 자유롭게 돼야 되는데 이거 완전히 북한을 벗어나면은 탈북자가 되니 이거는 나라가 아닙니다. 무슨 수용소예요, 수용소. 그래서 이 북한에 대해서 인권을 강력하게 얘기를 해야 합니다. 네, 북한 대사는 유엔의 북한 인권 결의안 비난하며 이태원 참사를 언급을 했는데 북한 인권 결의안을 받아들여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는 엄정한 조사를 해가지고 이 책임자를 반드시 처벌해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북한 인권 결의안 채택, 남북이 설전을 하고 있고, 이 북한이 외국인에 대한 고문, 즉결 처형, 자의적 구금, 납치를 우려한다. 네, 북한은 유족과 관계기관의 모든 정보를 공개할 것을 촉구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네, 북한 주민의 강제 실종, 자의적 처형 대상, 이게 절대 있어서는 안 된 일입니다. 우리는 북한 인권에 대해서 끊임없이 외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는 북한 인권과 더불어서 국가보안법, 더불어서 국제간첩제재법, 네, 중국 간첩이나 그 외의 국가들의 간첩들을 잡는 국제간첩제재법이 반드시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